평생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세탁을 알려드릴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빨래에서 냄새가 나는 걸 없애는 거는 해마다 반복되는 고민이에요. 베이킹소다를 넣어라, 식초를 넣어라. 그동안 많은 꿀팁이 있었고 그동안 그렇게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는 빨래 냄새에서 해방되지 않은 이유는 악취의 원인이 단순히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적용이 되어서 효과가 있던 방법이 세탁 환경이 다르다면 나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악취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거기에 맞는 세탁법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 단순히 뭘 넣어라 하는 방법론적인 꿀팁에만 집중을 했기 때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빨래에서 냄새가 나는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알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빨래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기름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빨래가 세탁을 하고 나서도 여전히 더럽다라는 얘기죠. 이 기름이 썩어서 냄새가 나는 것이죠. 인정하기 어렵겠지만 여러분의 세탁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특히 사람 몸에서 나온 분비물, 지방, 단백질, 쉽게 얘기해서 이걸 기름기라고 하는데요. 그 기름기는 물과 잘 섞이지 않기 때문에 물세탁으로 100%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습니다. 옷감 속에 미량이라도 남게 마련이죠. 사실 덥고 습한 여름철이 아니라면 이것들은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봄, 가을, 겨울에는 밥을 상온에 둔다고 해서 쉬거나 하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여름철에는 한나절만 지나도 밥이 쉽게 쉬게 됩니다. 옷에서 나는 빨래 냄새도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남성분들이나 사춘기 아이들, 또 어르신들 빨래에서 굉장히 유난히 냄새가 나지 않나요? 호르몬에 의해서 기름 분비가 더 활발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노인성 체취는 노네날이라고 하는 산화된 지방산이 주 원인입니다. 노네날은 주로 맥주나 메밀의 냄새의 구성 성분이에요. 신진대사력이 떨어지면 피하 지방의 불포화 지방산인 팔미트 올레인산이 분해가 되면서 노네날이 많이 생성이 됩니다. 노네날은 40살 무렵부터 가슴과 등에서 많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 무렵부터 빨래에서도 그 노네날 채취가 많이 배게 됩니다. 따라서 어르신분들은 빨래 냄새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노네날이 잘 분비가 되는 가슴, 귀, 등 이런 부분들을 평소에 깨끗하게 잘 씻어주시고요. 일반적인 세탁보다 빨래 기름기 제거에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이유에서 빨래에서 냄새가 나게 되는데요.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냄새 종류도 다릅니다.
빨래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날 때 어떻게 표현하시죠? 꿉꿉한 냄새가 나요. 덜 말린 냄새가 나요. 이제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근데 이 표현이 조금 추상적이지 않나요? 저는 빨래에서 나는 냄새를 쉰내, 찌린내, 썩은 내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세 가지 대표적인 빨래 냄새를 어떻게 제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쉰내! 가장 대표적인 빨래 악취입니다. 쉰내, 시큼한 냄새죠. 김치, 요거트, 뭔가 그 발효가 되는 과정에서 생기게 되는 냄새의 특징이에요. 빨래에 남아있는 지방, 단백질이 좋게 말하면 발효가 되고 나쁘게 말하면 부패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발효가 된 물질은 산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식초도 발효된 것이죠. 따라서 쉰내는 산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산성의 쉰내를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바로 반대 성질인 알칼리성으로 중화를 하게 됩니다. 우리 어머님들은 일찍이 이런 원리를 잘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김치가 너무 시게 되면 식소다 넣어서 김치의 신맛을 덜 쉬게 하셨죠. 우리 어머님들의 지혜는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빨래의 쉰내를 중화하기 위해서 지난 시간 배운 알칼리성인 과탄산소다, 탄산소다를 세제와 함께 사용합니다. 단, 흰 빨래는 과탄산소다, 검정 빨래는 탄산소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지만 효율이 떨어져서 빨래는 쓰지 않는다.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하면 알칼리성이 높아진 세제가 지방, 단백질을 더 잘 제거하면서 쉰내도 중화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빨래에서 나는 대표적인 악취로 지린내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일명 찌린내, 찌릉내. <laughs> 마치 홍어 삭힐 때 나는 그 찌릿한 냄새, 그거를 지린내라고 합니다. 암모니아에서 비롯된 알칼리성 냄새죠. 지린내가 나는 가장 큰 원인은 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에크린 땀샘에서 나는 땀이죠. 땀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에크린 땀샘에서 나는 땀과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는 땀, 그 두 가지가 성질이 다릅니다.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는 땀은 끈적한 기름진 땀입니다. 지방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죠. 아포크린 땀샘은 주로 겨드랑이, 배꼽 주변 등에서 기름진 노폐물과 함께 분비가 되는데요. 이것이 부패하면 산성이 됩니다. 이게 이제 쉰내의 원인이 되죠. 반면 에크린 땀샘은 전신에 퍼져 있고 평상시 체온 조절을 위해서 배출되는 묽은 땀이 이곳에서 나게 됩니다. 에크린 땀샘에서 나는 땀은 암모니아가 함유되어 있어서 알칼리성이 띠게 되는데요. 이게 바로 찌릿한 지린내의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알칼리성이 원인이기 때문에 반대로 산성인 식초, 구연산 등을 통해서 중화하는 방법으로 지린내를 없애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만 세탁에서 산성을 쓰는 것은 세척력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헹굼 과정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사실 냄새에 민감하지 않다면 우리 집 빨래 냄새가 이게 쉰내인지 찌린내인지 구별하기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세탁에서는 세제와 함께 과탄산소다나 탄산소다를 이용해서 쉰내 잡고 헹굴 때 식초나 구연산을 이용해서 지린내를 잡으면 웬만한 빨래 냄새는 해결이 가능합니다. 빨래 악취의 끝판왕, 썩은 내입니다. 주기적인 관리와 깨끗한 세탁을 했다면은 이 정도까지는 가진 않겠지만 방치를 했다면 곰팡이도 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썩은 내가 날 수도 있어요. 이 지경까지 갔다면은 최후의 수단 락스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락스는 산화력이 빠르고 강하기 때문에 완벽한 살균력을 기대할 수가 있죠. 다만 효과가 강력한 만큼 색깔 있는 빨래는 탈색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용법과 용량을 잘 지켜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썩은 내를 없애기 위한 목적의 락스 사용은 그렇게 많은 양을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락스 뚜껑으로 맥시멈 한 12뚜껑 정도, 한 뚜껑에 한 10ml 정도라고 치면 최대 100ml 이상 넘기지 않고요. 될 수 있는 대로 적은 양을 사용합니다. 한 뚜껑씩 넣어보면서 우리 집 세탁기 용량에 맞는 사용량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정마다 세탁기 종류와 키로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사용량을 통일할 수가 없어요. 락스는 반드시 희석된 상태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세탁기를 사용한다면 섬유유연제 칸이나 액체 표백제 칸에 넣으면 희석이 돼서 투입이 되고요. 산성과 섞으면 유독한 가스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구연산, 식초, 섬유유연제와 섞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빨래를 망가뜨리지 않고 빨래의 썩은 내를 잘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미 생긴 빨래 악취를 제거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근본적인 방법은 아니에요. 쉽게 얘기해서 김치의 신맛을 덜하기 위해서 식소다를 썼다고 해서 김치가 무맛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빨래가 깨끗하지 않다면 이런 조치들을 함에도 불구하고 빨래 악취는 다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이미 생겨버린 빨래 냄새를 없애는 것보다 빨래 냄새가 애당초 나지 않도록 근본적으로 기본에 충실하는 것, 깨끗한 빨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깨끗한 빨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애벌 빨래를 합니다. 똑같이 세탁해도 유난히 냄새가 나는 옷이 있지 않나요? 이는 냄새의 원인이 기름을 더 잘 흡수하는 옷감이 따로 있기 때문이에요. 폴리에스테르, 나일론 등 석유에서 유래된 합성 소재들이 그런 옷감인데요.
이런 옷감들은 애벌 세탁 등으로 특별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름철에 땀 배출 잘하는 운동복, 기능성 티셔츠, 또 애들 교복 같은 것들이 이런 소재인 합성 섬유이죠. 그런 것들이 수분과 친하지 않기 때문에 땀 배출은 잘하는 반면 친유성이어서 몸에 배출되는 기름기를 꽉 잡아두는 성질이 있습니다. 따라서 면티와 폴리에스테르 티를 같이 세탁을 하게 되면 친수성인 면티에는 기름기가 남아지 않고 친유성인 폴리에스테르에만 기름기가 남아서 유독 그런 옷에만 빨래 냄새가 났었던 것이죠. 또 면티이지만 가슴에 프린트가 있거나 신축성이 있는 목의 밴드 부분도 합성 소재이기 때문에 유난히 기름이 잘 배게 되는 부분이에요. 거기서 냄새가 나는 부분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시간에서 세탁에서 세제는 고중량 저반복보다는 저중량 고반복이 효과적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죠? 그만큼 애벌 세탁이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분비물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는 합성 섬유 옷감은 따로 애벌 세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온도를 높여주세요. 빨래에서 기름기인 분비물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세탁 온도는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름기 많은 그릇을 설거지를 할 때 찬물로 하지 않고 뜨거운 물로 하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 기름은 온도가 높아야 녹기 때문이죠. 기름기가 많은 빨래는 찬물보다는 40에서 60도 정도 되는 온수 세탁이 효과적입니다. 간혹 냄새나는 빨래는 팍팍 삶는 게 최고다 라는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이는 살균도 되고 빨래 기름기를 제거하기 때문에 효과적이지만 저는 추천드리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너무 고온으로 팔팔 끓이는 정도로 세탁하는 거는 옷감을 많이 손상시키고 특히 다림질로 펴지지 않은 열주름을 남기기 때문이죠. 아무리 뜨거워도 세탁 온도는 60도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빨래 악취의 원인은 빨래 남아있는 기름 분비물이 원인입니다. 성질에 따라서는 쉰내는 알칼리성인 과탄산소다, 탄산소다가 효과적이고요. 찌린내는 식초, 구연산이 효과적입니다. 썩은 내는 최후의 수단인 락스를 용법과 용량에 맞게 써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근본적인 원인 제거, 깨끗한 빨래를 하는 데 집중을 한다면 빨래 냄새로 더 이상 고통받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종류의 얼룩을 제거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